안녕하세요. 영범 형님 PD입니다. 형님이 오늘 촬영이 없는 줄 알고 찐으로 지금 운동하고 계시는데, 지금 하시는 거 형님이 진짜 찐으로 운동할 때는 어떤 운동을 하시는지 한번 이거를 가서 무작정 들이대서 팁을 한번 받아볼게요. 응? 안녕하세요 형님.
하이범.
<laughs> 마이크부터 차시죠 일단.
찐 운동이냐?
네, 지금 오늘 저희 촬영이 없었는데 형님 운동하시는 거 지금 보고 지금 하는 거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지금 하는 동작 알려주시죠.
어디냐? 이거는 등 운동인데 케이블로 하는데 요즘 예전에는 이런 운동 많이 안 했거든?
네. 네네.
근데 요즘 많이 해. 근데 좋더라고. 앉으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엉덩이가 약간 중심이 앞으로 쏠리잖아.
네.
그럼 골반이 이렇게 전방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허리가 딱, 사실 등 운동할 때 허리가 고정이 돼 있어야 되거든.
네.
골반이.
네.
골반이 돌아가거나 뒤집히거나 이러면은 안 돼. 제일 하면 안 되는 거. 그래서 이거는 그 자세를 딱 잡아줘.
네.
이미.
네. 네.
그래서 여기 살 잡아 그냥 자연스럽게. 밀쳐서 우리 대각선으로 이렇게 뽑게 되면은 이완이 전체적으로 많이 돼. 그래서 수축 이완에 좋지? 광배에 좋아, 광배. 그냥 이거는 안쪽 두께 운동이라기보다는 약간 아래쪽 광배까지 하는 운동이다 생각하면 돼.
네. 근데 갑자기 카메라 켜서 들이대는데 멘트가 준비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우리가 항상 이런 식으로 찍었으니까 이거 봐봐.
<laughs> 너무 자연스러운데. 네.
일단 찍었으니까 이거는 이름은 그냥 케이블 뭐야 이거 벤츠 케이블. 아니 일단 이름은 일단 뭐 마음대로 해도 되고 이거 많이 해요 요즘 선수들이.
이름은 여러분들이 지어주세요. 네.
잡았어. 그냥 들이대면 일단 손만 짚으면 자세가 나와. 이거는 그냥 뻗어.
네네.
근데 여기서 이제 하지 말아야 할 거는 팔을 너무 어깨까지 뽑을 필요가 없어. 우리는 이 광배만 뻗으면 돼, 뽑으면 되거든.
네네.
그래서 어깨를 낮추고 약간 목 있지.
네.
목이 같이 가지 말고 목은 버틴다 생각하고 이렇게 늘리면은 광배가 최대한 앞으로 빠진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옆구리로 당기면 돼. 그냥 내가 이 손이 이게 편하면 이렇게 가고, 나는 이렇게 당긴 게 편하면 약간 언더로 돌려도 되고.
네.
그래서 나는 살짝 이렇게 돌리거든. 여기서 목만 좀 버텨주고, 목이 같이 따라가면 안 돼. 얼굴이, 목이 그냥 목만 버텨줘. 그리고 목은 버티면은 목은 그대로 있는데 척추 정렬이야.
네.
광배만 앞으로 빠지는 거야. 이렇게 이 광배 다 빠지는 거야. 그냥 당기면 돼요. 쉬워. 이렇게 쉬운 운동이 어디 있어.
이거는 주로 타겟점이
아예 광배지. 아예 두께 운동은 아니야. 이게 아예 등 하부, 광배, 바깥쪽.
바깥쪽.
안쪽을 파는 운동은 아니야. 그러니까 이 운동을 해보세요. 힘 잘 받아요. 무게 운동은 아니고 자세로 잡아야 돼. 자세로. 어깨를 너무 들지 말고.
네.
이거 하면 안 되는 행동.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목만 버티고 어깨가, 나는 목은 버티고 어깨는 앞으로 나간다 생각이다.
네.
팔이 아니라 어깨가 앞으로 나간다 생각하고 그냥 당기면 돼. 내가 편했을 때 내 등이 잘, 좀 세운 게 잘 받는다 그러면 세워서 하고, 나는 살짝 눕힌 게 잘 받는다 하면 눕혀서 해.
오.
살짝 앞으로.
이거는 자기 체형 따라서.
사람마다 달라. 이게 많이 잘 당겨지는 사람이 있고 아래로 잘 안 당겨지는 사람이 있어.
네.
광배가 짧은 사람이 있고 긴 사람이 있거든.
네네.
그 체형에 따라 달라. 본인이 일단 힘이 잘 받아야 돼.
그러면 이렇게 하는 운동들 중에 양손으로 하는 게 있고 한 손으로 one arm으로 하는 게 있잖아요. 형님은 one arm을 추천해요? 아니면 two hand로 하는 걸 추천해요?
뭘, 한 손으로 할 수 있으면 한 손으로 하는 게 무조건 힘이 잘 받아. 뭐 어떤 운동이든.
어떤 운동이든.
그럼. 근데 이제 왜냐면 양쪽이 다 달라.
네.
양쪽이 다 비슷해 똑같은 사람이 없거든.
네네.
이거 지금 내가 한 건 완전한 광배. 이거는 좀 약간 두 손으로 하면 약간 안쪽까지 힘이 들어가지.
안쪽까지.
안쪽까지. 아예 바깥쪽으로 광배 쪽으로 하려면은 한 손이 좋고, 좀 안쪽까지 견갑을 더 쓰는 거지.
네. 네네.
견갑을 쓰면은 견갑을 접는 걸 쓰면 안쪽에 힘이, 등 안쪽에 힘이 받는 거고, 우리가 견갑을 많이 안 접으면 견갑 바깥쪽에 힘이 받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알면은 모든 원리가, 등 근육 원리가 그러잖아.
그럼 이제 형님은 바깥쪽을 타겟했기 때문에 요 한 손으로 이제 하는 거네요.
그렇지. 이거는 한 손으로 하면 견갑을 많이 안 써. 어깨를 낮추고. 그러면은 이제 광배, 바깥쪽, 광배, 그리고 견갑의 바깥쪽 등에 이쪽으로 하는 거지. 그렇게 해야지 무조건 하는 거지.
네. <laughs> 동작 한번 보여주시고.
어? 끝나? 이게 이제 요거 벤치를 여기로 갖고 오는 게 귀찮지. 하면은 좋아. 약간 대각선으로 올라가니까 이게 광배를 더 쓰기 좋거든. 우리 광배가 대각선 모양으로 결이 나 있어. 이렇게. 내가 약간 이렇게 해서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도 잘 받아. 약간 크로스.
네.
그런 광배를 더 늘릴 수가 있지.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은 어깨만 늘어날 수도 있거든.
네.
내가 근데 광배 잘 힘이 안 받아. 그럼 오른쪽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어깨에 힘이 안 받고 광배 타겟하기도 좋지. 이게 변형을 시킬 수가 있어. 이렇게도 해봐, 이렇게도. 이렇게? 왜냐면 더?
네.
이렇게 크로스, 몸에서 이렇게 크로스. 이것도 쓸 수 있지.
목은 절대 따라가지 말고.
목은 가고 싶다. 진짜 목까지 가고 싶다. 그러면 손이 가고 다음에 가야 돼. 목이 먼저 가잖아? 목하고 몸이 같이 이렇게 가잖아? 그럼 광배를 완전히 이완을 못 시켜. 그러니까 목까지 가려면은 사실 최대 완전 이완은 뭐냐면 등에 당겼잖아.
네.
그럼 손이 갔어.
네.
그리고 몸까지 가면은 이게 이제 등에 완전 이완이 되지. 옆에서부터 아래까지. 그래서 이걸 많이 쓰지. 1, 2 이렇게 하는데 목이 이렇게 가진 않지. 그래서 목은 잡아놓고 몸은 따라가도 돼. 어렵지 않지? 오늘 좀 어려웠냐?
이게 형님이 하시는 찐 운동이니까 조금 난이도가 있긴 한데 그래도 따라 해보시면 충분히 자극을 받으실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건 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구독자분들은 완전한 베테랑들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또 배워온 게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한번 해보세요. 이거 진짜 좋아요. 내가 추천드리는 거는 처음 아니면 아예 뒤쪽. 왜냐하면 저거는 중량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아예 뒤쪽으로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와타시 탱크 콥스 바이번.
운동 끝나면 바이브.